북한은 이번 단계는 지금 현재 미국과 북한 간에 조성되어 있는 어떤 신뢰 수준이라든가 그런 걸 감안할 때 이번 단계에는 일단 영변까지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 가서 더 이제 비핵화 조치의 범위를 넓히는 것을 북한은 입장으로 가졌던 것 같고, 어, 미국 측으로서는 영변 플러스 알파, 영변 외에 다른 비핵화를 위한 실질적인 조치들이 함께 취해져야 된다는 입장을 북한 측에 제시한 것으로 일단 파악이 되고 있고요. 다섯 가지 제재 중에서 민생과 관련된, 민생 경제와 관련된 그런 부분적인 해제를 요구했다라는 것이 북한의 주장이고, 미국은 북한이 요구한 제재는 사실상 이런 전체 제재 해제를 요구한 것이다라는 것이 일단 미국 측에서 하고 있는 설명입니다. 사실은 같은 사안을 논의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서로 좀 이렇게 해석과 받아들이는 것, 또 그것을 설명하는 것에 있어서 약간의 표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해커 박사가 아마 이천십 년도 말에 영변을 직접 가서 북한의 우라늄 농축 시설까지 포함한 것을 다 보고 나서 북한 핵 능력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라는 표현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또 뭐 오십 퍼센트 내외로 보는 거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또 실제 회담장에서는 어떻게 얘기가 되는지 저희가 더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나중에 리용호 북한 외무상은 어떤 현재 어떤 북미 간의 그런 관계를 감안할 때는 일단은 영변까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조치를 언급했다는 점에서 어, 또 북한도 영변으로만 끝낸다고 하는 생각을 하지는 않은 것으로 저희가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 시간적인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와 관련해서, 어, 미국과 북한 간에는 이번에 충분히 논의가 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북한의 입장에서 보자면 사실 영변의 경우만 놓고 보더라도 폐기 조치를 한다면 그것은 불가역적인 조치입니다. 만약에 북한이 또 비핵화와 관련해서 좀 그런 국제사회의 어떤 그런 요구와 어긋나는 북한의 행동이 있다면 다시 이것을 복구하거나 새로운 제재를 가해서 얼마든지 이거는 또 가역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또 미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이 뭔가 실질적으로 비핵화라는 조치가 취해져야만, 그래야만 이런 제재를 갖다가 완화, 해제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입장에서 논의가 되었을 수가 있고, 그러한 것들이 이번에, 어, 충분히 의견 접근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이번 회담이 마무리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정상 간의 일곱 시간이라는 이거 논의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또 남북정상회담을 보더라도 이렇게 일곱 시간씩 협상하는 것은 통역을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상호 간의 입장 차이를 확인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 합의문을 도출하진 않았습니다만 향후에 비핵화를, 북한 비핵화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 있는 어떤 몇 개의 계단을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북한이 요구하는 체제 안전 보장이라든가 또 어떤 경제적인 제재 해제라든가 그런 측면 관련해서 종전선언과 관련해서는 의견 접근을 받고, 그 다음에 연락사무소와 관련해서 의견 접근을 받고, 그리고 이런 종전선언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과 북한 간의 평화체제 협상하는 그런 것이 프로세스가 시작이 되고, 또 이런 것과 함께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경제 발전 지원, 그 남북 경협뿐만 아니라 국제경제기구 또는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가 북한의 경제 발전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시작되는 것도 이번에 그 북미 간에 상당히 많이 논의가 됐다, 이렇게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당분간은, 당분간은 어, 북한에 대한 제재가 이번에 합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유지되는 상황 속에서 저희가 남북관계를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현실적인 상황을 감안해서 제재의 틀 내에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어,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이 되어 오고 있는 남북한 간의 철도도로 사업이라든가 또 산림협력이라든가 또 이산가족과 관련해서도 화상상봉 영상편지 교환과 관련해서 현재 유엔 제재위에 저희가 장비를 남북한 간에 서로 이렇게 교환하고 설치하는 것을 협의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장비를 보내는 문제를 유엔 제재위에 저희가 신청해 놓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라든가 또 사회문화 분야에서 뭐 만월대 공동 발굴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것을 저희가 계속 해나갈 것이고요. 이천이십 년 동경올림픽을 대비해서 단일팀을 구성하고 또 합동훈련을 하고 또 예선대회 같은 데 참가하는 그런 것들이 곧 이어서 협의를 거쳐서 추진될 예정이고요. 하고 필요하다면 경제시찰단을 통해서 그런 것들의 어떤 모델들을 같이 검토하고 연구해 나가는 그런 작업들을 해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향후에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이 재개될 경우에 대비해서 해나갈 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개성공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공장들을 우리 기업인들이 가서 현장 상황이 어떤지 좀 점검을 하고 필요하다면 그런 것들을 가동 차원이 아니라 좀 점검 유지하는 차원의 그런 작업들은 제재 틀 내에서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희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아이디어들을 가지고 미국 측과 협의해 나가면서 앞으로 풀어나가야겠다 하는 그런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금강산 관광과 관련해서도 기본적으로 관광 자체가 제재의 대상은 아닙니다만 관광 본격적인 재개를 위해서는 그 지금 벌써 관광을 중단한 지 오래돼가지고 시설들을 다시 복구하고 하는데 많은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단계적인 접근 방법이 없는지 그런 것을 좀 구상을 하고 있고.